안녕하세요. 저는 서점 안착과 호미사진관을 운영하고 있는 김미정이라고 합니다. 서점은 2019년 4월에 오픈을 했고 지금 한 2년 반 조금 넘었고, 제가 이곳으로 이사를 오기 전에 살던 곳에 이런 작은 책방들이 많이 있었어요. 독립책방 아니면 독립서점 그런 곳들 다니면서 아, 되게 좋다, 이런 데 되게 좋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제가 다른 일을 해볼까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서점이었어요. 서점을 유지하고 싶어서 사진을 같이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진관을 같이 하고 있어요. 독립출판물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인천 지역에서는, 그리고 반려동물과 언제든 같이 올 수 있는 서점이라는 거, 그리고 사진관을 같이 하고 있다는 거. 저희가 영화 상영도 해요, 서점에서. 그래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서점이라는 거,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공간은 우선 책들도 있고 굿즈도 있고 사진관도 있고 카페도 되게 작지만 같이 하고 있어서 문화적으로 아니면 활자에 목마르신 분들, 서점이 있으니까, 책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반려동물과 같이 오는 것도 언제나 환영이에요. 그냥 편하게 그냥 지나가다 궁금해서 들어오셔도 좋겠고, 그냥 쉬러 오셔도 좋겠고, 일하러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